한순간에 <clears throat> 타이머 순차회로에서 한순간에 어, 여러 개의 동작을 예, 하는 경우는 어떻게 예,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보세요. <clears throat> 만약에 이때 실린더 일 번이 예, 튀어나오고 그 다음에 동시에 실린더 예, 사 번도 튀어나가고 예, 그 다음에 들어올 때는 실린더 이 번이 나오고 그러면서 예, 동시에 실린더 이, 일 번이 들어올 수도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실린더 어떻게 해요? 그 이 번이 들어옴과 동시에 실린더 네, 사 번이 들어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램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램프 같은 경우 뭐 램프 일 번이 따로 적을까요? 보기 편하게 램프 일 번이 예, 켜지면서, 그죠? 예, 램프 일 번이 꺼지고, 그죠? 꺼지면서 램프 이 번이 일, 이 번이 켜지고 램프 이 번이 꺼지면서 램프 삼 번이 켜지고, 예, 그 다음에 램프 삼 번이 꺼지면서 예, 램프 아이고, 사 번이 켜지고, 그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램프 네, 사 번이 꺼지는 뭐 이런 식의 동작을 할 수도 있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티원이 on 되는 순간에 하나의 동작이 아니고 여러 개의 이렇게 동작을 뭐 두 개, 지금 전부 다 두 개씩 했는데 두 개, 세 개, 뭐 몇 개든 예, 동작이 다 가능합니다. 한번 설계해 보겠습니다. 자, 총 예, 아홉 개죠. 아홉 개 그대로 놓고요. 그 다음에 자, 씨와이 일, 이, 그 다음에 사가 있었죠. 그죠? 사. 예, 또 뭐가 있습니까? 예, 음, 모터는 없고요. 그 다음에 램프 일, 이, 삼, 사 있었네요. 램프 일, 이, 삼, 사, 이, 삼, 사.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실린더 일 번 같은 경우는 실린더 일 번은 일, 이죠. 예, 타이머 일, 타이머 이. 그럼 실린더 일 번은 예, 타이머 일 때 on 되고 이 때 off 되고요. 실린더 이 번은요. 예, 실린더 이 번은 이 때 on 되고 삼 때 off네요. 이, 삼, 이, 삼. 그 다음에 실린더가 사 번이 있네요. 그죠? 사 번은 어떻게 됩니까? 네, 삼, 일 때 on 되고 삼 때 off네요. 일, 삼, 일, A 적점, 삼, B 적점. 자, 그 다음에 램프 일은 어떻게 되나요? 사, 오, 사, 오. 그 다음에 램프 이는 오, 육이네요. 오, 육. 그 다음에 램프 삼은 육, 칠이네요. 육, 칠. 그 다음에 램프 사는 칠, 팔. 칠, 팔. 자, 이렇게 되시면 <clears throat> 네, 여러 가지의 동작이 중복으로 네, 네, 같은 시점에 네, 동시에 네, 동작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동작의 횟수를 예, 만큼 타이머를 넣습니다. 그죠? 근데 동시 동작하는 거는 예, 하나, 하나의 타이머로 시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동작 확인을 해보시면, 자, 지금 피비원 눌려서 네, 동작시키겠습니다. 온되죠, 그죠? 네. 램프가 어떻게 됩니까? 네. 먼저 일 번 네. 맞나요? 맞겠죠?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떠한 형태의 어떠한 네, 동작도 가능합니다. 시간은 어떻게 조절합니까? 여기에 있는 여러분들 타이머 시간을 예, 각 단계의 타이머 시간을 예, 적절하게 조정하면, 그러면 얘가 켜지고 그 다음 시간 간격이나 얘가 켜지고 그 다음 시간 간격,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여기서 예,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뭐 타이머 가지고 어, 만족스럽지는 못하지만 <clears throat> 아주 타이트하게 움직이지 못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예, 동작은 가능합니다. 이게 타이트하게 움직이려면 센서가 있어야 되고요. 그 센서를 이용하려고 하면 예, 타이머보다는 자기유지 회로가 좋습니다. 예, 그거에 대한 거는 나중에 예, 타이머 순차회로가 끝난 뒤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